교수님 농구 좋아하십니까?
아니요, 저는 쇼트트랙 좋아합니다. 저는 울산과학대학교 스포츠지도학과 김기훈 교수입니다.
올인 금메달! 우리 김기훈 선수 금메달! 동계올림픽 사상 최초의 금메달. 실로 감격적이고 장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김기훈 드디어 금메달! 1948년 동계올림픽 참가한 이래 44년 만에 최초의 금메달. 우리
김기훈 선수 바짝 추격합니다. 마지막 바퀴입니다. 김기훈 라스트 뽑느냐? 캐나다 김기훈 금메달입니다.
대한민국 쇼트트랙의 레전드이자 동계올림픽 쇼트트랙도 아니고 농구, 더군다나 예능입니다.
네. 네.
출연 소감이 어떠셨어요?
일단 제가 이제 농구를 안 했었고 그 선수 시절에도 농구 같은 거 다른 구기 종목들을 안 해봤기 때문에 처음 섭외가 들어왔을 때 상당히 그 망설였어요. 근데 이제 동계 스포츠를 알리는 의미도 있고 또 이 농구라는 거를 하게 되면 이제 선후배도 만나서 하니까 참 그 흥미가 있어서 그 못하는 농구지만 한번 예능에 출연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다음에 이제 예전에도 많이 이렇게 여러 가지 예능에서 나오라고 했었지만 제가 이제 울산이라는 지역에서 그 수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 잘 출연을 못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뭉쳐야 쏜다는 그 주말에만 출연한다는 얘기를 듣고 그 여러 가지로 제 좋은 그 경험이 될 것 같아서 출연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뭉쏜에서 포지션은 어떻게 되세요?
아직 지금 이제 3번 정도 촬영을 했는데 다른 그 종목의 선수들도 다들 이제 농구를 전업으로 했던 선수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배우고 있는 과정이고, 그래서 이제 자기에 맞는 포지션을 지금 정하고 있습니다. 공을 잘 다루지는 못하지만 그 양쪽에서 공을 배급하면서 나중에 이제 밖에서 이제 3점 슛을 하면 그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3점 슛 라인에서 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좋은 것 같아요. 또 왜냐하면 또 농구라는 건 그 등치가 키가 있고 몸무게 있어갖고 몸싸움을 좀 심하게 해야 되는데 그 안쪽에 들어가다 보면 좀 조밀하잖아요. 그 부분을 뚫고 들어갈 때 체격 조건이 신체 조건이 약하기 때문에 밖에서 3점 슛을 연습을 많이 해서 그 3점 슈터로서 그 자리를 잡고 싶습니다.
이번에 울산 선수들 중에서는 최고 연장자시더라고요.
아, 예.
이분은 근데 굉장히 많이 뛰어야 되는데 좀 힘드시진 않으세요?
예. 이게 이제 뭐 축구라든지 이런 것처럼 다른 종목들은 넓은 공간에서 한번 들어가게 되면 선수 교체를 자주 못하지만 이 농구라는 종목은 하다가 지치게 되면 순간순간 이제 감독한테 아, 나 지쳤으니까 바꿔달라고 <laughs> 얘기를 하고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랄까 한 번에 쏟고 다시 나갔다가 쉬었다가 다시 들어올 수 있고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좀 나이가 연장자라 힘들긴 하지만 그 예전에 운동했던 그런 근성으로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농구 코트 말고 여기서 아이스링크에서 농구를 하신다면 어떠실 것 같아요?
그 다른 종목 선수들하고 이제 얼음 빙판 위에서 스케이트를 신고 한다 그러면 아무도 저를 못 쫓아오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선수 시절에도 보면 이제 가끔 가다가 농구공 갖고 이제 놀기도 하고 얼음 위에서 그런 적은 있어요. 그래서 해 보면 그 상당한 스케이팅 활주를 하면서 스피드가 나니까 그 농구공 한 번 튀기고 한 10m씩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 누구보다도 얼음 위에서 스케이트를 신고 농구를 한다 그러면 아무도 못 쫓아올 겁니다.
좀 찍으시면서 친해지신 분들이 계신가요? 아니면 원래 좀 친분이 있던 분들이 있으셨는지?
한두 명 정도는 운동할 때에 그 친분이 있었었는데 다른 선수들은 이제 요번에 처음 만났어요. 근데 이제 운동이라는 한 종목 그 테두리 안에서 같이 뭐 노력을 하고 피땀을 흘렸던 그 선후배들이기 때문에 그 뭐 첫 번째, 두 번째 만났을 땐 좀 서먹서먹 했었지만 그 시간이 지나면서 세 번째 되니까 아, 형, 동생 뭐 이렇게 이름 불러가면서 그 많이 금방 가까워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촬영하시면서 혹시 좀 재밌다고 생각하신 일이 있으신가요?
자기 분야에선 다들 최고들이고 레전드라고 하는데 이 농구는 약간 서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몸싸움들이 심하고 하다 보면 이제 개싸움이 되더라고요. <laughs> 그러면서 그 몸싸움이 심해갖고 부상들도 있고, 근데 그러면서도 이제 운동을 떠나 있지만 마음 뭐 이 가슴 한쪽에는 이 선수로서 승부욕들이 대단하다는 거를 다시 한번 느끼는 그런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이런 예능 프로에 처음 나오기 때문에 좀 예능에 적응해 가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고요. 또 적응하면서 이제 또 이 농구 또한 제가 했던 종목하고 틀린 생소한 종목이다 보니까 처음에는 좀 잘 못하는 그런 <laughs> 동작, 그러한 상태가 나오더라도 많이 예쁘게 봐주시고 또 차차차차 그 농구 또한 또 말하는 것도 예능에 적응해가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많이 시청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참, 그리고 지금 정시 자율 모집 진행 중입니다. 아직 대학을 정하지 못하셨다면 울산과학대학교에서 시작해 보세요. 저도 파이팅, 여러분도 파이팅!